자, 여극투가 3차 각성 세세한 직업별 리뷰. 첫 번째는 염제 폐월수화 먼저. 기옥탄의 공격력이 증가했고 환영폭스의 사자우, 기공장, 광충노도, 내놔, 광용 13장, 태사자우, 세인트 일루전, 흡기공탄, 광인의 공격력 증가. 이건 아무래도 찬란한 빛의 형상이 없어졌기 때문에 그만큼 보정을 넣은 거겠죠. 나선에는 스킬 데미지가 비정상적인 현상 수정, 대지일갈 탈리스만 범위 비정상적인 현상 수정, 이런 버그도 수정했고, 일단 스킬을 먼저 다시 한번 봐볼게요. 각성 패시브 먼저 봐야 되는데, 의지를 담은 내. 이 패시브를 받으면 환영폭세가 소환했을 때 분신이 자동으로 폭발하게 바뀌어요. 축기를 충전하여 사용 시 분신들의 생성거리 간격이 줄어들지 않게 변경되며 전방의 탐색 범위 가장 등급이 높은 몬스터한테 일제히 돌진하여 폭발. 원래 환영폭세가 이런 스킬이었잖아요. 이런 스킬. 소환해놓고 와서 부딪히거나 아니면 다시 눌러야 폭발하는 스킬이었는데 엄청 번거로웠죠. 근데 이 스킬을 이렇게 소환하는 축기를 사용해서 이렇게 꾹 눌러주면 돌진해서 폭발하는 식으로. 그리고 3차각성 패시브에 전직계열 스킬 공격으로 적을 적중한다. 그러면 나선의 렌이 쫓아가가지고 때리는 그런 스킬로 바뀌었어요. 마치 남넨의 나선의 렌 주 그런 것처럼. 요렇게. 아, 근데 이게 사정거리가 있나 보구나. 엄청 짧네요 생각보다. 요 정도니까 안 맞네. 아, 나갈 때가 있고 안 나갈 때가 있고 해서 왜 그러나 싶었는데, 와, 거리가 이 정도밖에 안 되네. 이거는 좀 이상한 게, 염제는 물론 사자우처럼 가까이 붙어서 때리는 스킬도 있지만 흡기공탄처럼 멀리서 발사하는 스킬도 있는데, 이런 스킬이면 나선의 렌이 날아가지 않는다는 거겠죠? 사정거리가 생각보다 너무 좁네요. 그 다음 천래 분신보, 이게 95지 스킬인데 솔직히 <laughs> 다중 나선안의 느낌을 지을 수가 없어요. 너무 이게 좀 진짜, 아, 이거는 나루토 삼각 좀 그런 느낌이라 <laughs> 아, 이건 좀 람지썬더 느낌인데 95지 스킬들이 전체적으로 좀 못 뽑힌 느낌이 있어요 솔직히. 자, 그 다음 마지막 각성 스킬 여민환유파 천지개벽. 이게 각성 컷신 없는 버전이고, 각성 컷신을 키면 아무래도 용을 소환해가지고 전방으로 샥 돌진해서 발차기 딱 날리는 그런 스킬인데, 그러다 보니까 돌진하는 사람을 돌진해서 다가오는 방향에서 딱 찍었다 보니까 그래서 컷신이 좀 이상한 것 같아요. 뭔가 엄청 전력 질주하는 사람을 정면에서 딱 찍은 느낌? 그런 느낌이라 일러스트 자체는 원래 엄청 예쁜데 뭔가 컷신이 좀 이상하네요, 보면은. 그리고 넨으로 소환한 용의 퀄리티가 좀, 예, 지금 봐보세요, 용. 이거 보면은 <laughs> 용이, 아니 물론 이게 넨의 흐름으로 만든 용이어서 그렇겠지만 박칼 같은 드래곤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좀 뭔가 엉성한 느낌을 줄 수 없어요. 이게 좀 급하게 만들었던 느낌이 드네. 아마 염제가 중국에서도 인기 많은 직업이고 중국인들은 스스로를 용 막 이런 거 칭하고 동양에서는 용이 엄청 긍정적인 의미잖아요. 그래서 왕이 앉아있는 옥좌 이런 곳에서도 엄청 막 용 같은 거 막 딱 그 돼 있고 손잡이 있죠, 용의 손잡이. 그리고 왕이 있는 그 옷 같은 거에도 용 같은 거 한 마리 그려지고 그러죠. 그래서 좀 뭔가 그런 거를 생각한 게 아닌가 싶어요. 자, 퍼섭에서 림멤버님이 지금 염제 진각 받은 기준 25초 콤보를 보여주신다고 하시는데, 데미지도 백호의 울음소리 14강에 무형의 잔영의 부여, 그리고 심연, 흑마술, 차원의 여행자 신화 포함 3세트. 오른쪽은 올 12증이시고 왼쪽은 11증. 선택의 기로 2세트. 이러면 3차각성 데미지가 엄청 잘 나오는 세팅이시죠. 3, 2, 1, 고! 이거 차원의 여행자 근거인가 보네. 마지막에 1, 2, 3 이렇게 3타가 들어가는구나. 오! 그러네. 3344억. 시너지 치고 수련의 방에서 130레벨 샌드백인데 이 정도면은 데미지 엄청 알차게 나온 거죠. 와, 씨. 천지개벽 1073억 맞고 광희에는 813억. 딜지분 3위가 천래 분신보, 흡기공탄, 그 다음 세인트 일루전, 광용 13장, 사자우. 아, 사자우를 세 번째 써야 되는데 그건 괜찮아요. 그럼 신지 도는 거 한번 보여주실래요? 와, 씨. 원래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끝나야 되거든요.
낸에서 느껴지는 연기가
와. 자, 염제 미러전.
쓰러뜨리는 힘 무엇인가?
이건 피하기 힘들걸.
오, 씨. <laughs> 와, 운명을 마주하는 자. 아, 삼각이 좀 안 들어가긴 한다고요? 혹시 이번 염제 삼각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삼각 액티브 스킬이랑 97 신규 스킬이. 아, 1년은 괜찮은데 3차각성 스킬이 좀 아쉽다. channeling이 너무 길고 광랜처럼 그냥 직들기로 만들어줬으면 했는데, 그러네. 그냥 저도 좀 한 방으로 발차기 빵 까는 거 했었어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광랜처럼. 뭐 근데 이거는 주관적인 거니까 그래요. 뭐 괜찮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셔가지고 이거는 넘어가고, channeling이 너무 길다. 확실히 그렇게 좀 느껴지긴 하네요. 용 소환해가지고 왔다 갔다 슈웅하니까. 물론 이게 데미지가 얼마나 센지는 개수를 봐야 되긴 해요. 이게 단순히 퍼뎀만 보면은 얼마나 센지 몰라가지고 아마 또 개수 계산하시는 분이 또 올려줄 텐데 그거 보면은 또 뭐야 엄청 셌네 좀 이렇게 느껴질 수도 있어서. 네, 감사합니다. 염제 리뷰 줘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